귀 켈로이드는 수술적 치료로 켈로이드를 절제하는 방법만이 유일한 치료 방법입니다. 안녕하세요. 미테크 성형외과 대표원장 성형외과 전문의 전명수입니다. 오늘은 자연적으로 치유되지 않고 그대로 방치 시에 크기가 더 커질 뿐만 아니라 가려움과 통증까지 유발하는 귀 켈로이드 치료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간단하게 정리하자면 켈로이드는 흉터의 한 종류로 치유되는 과정에서 피부의 섬유 조직이 비정상적으로 과하게 증식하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 가지 요인이 있을 수 있는데요. 비위생적인 환경에서 피어싱 후에 발생한 염증 또는 외상으로 인해 발생하거나 체질적인 요인, 환경적인 요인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귀의 혈류학적 원인에 의해 염증이 완전히 제거되지 않으면서 발생하기도 합니다. 특정 부위가 간지럽거나 찌릿한 증상이 있을 때 조기 치료를 한다면 스테로이드 주사요법 또는 압박치료, 레이저 치료 등을 통해 켈로이드를 가라앉힌 뒤 경과를 관찰합니다. 하지만 보통 귀 켈로이드를 주소로 성형외과에 내원한 환자분의 경우 이미 걷잡을 수 없이 커진 상황이 대부분인데요. 귀 켈로이드는 수술적 치료로 켈로이드를 절제하는 방법만이 유일한 치료 방법입니다. 수술 케이스를 보며 치료 케이스를 살펴보겠습니다. 피어싱 후에 귓불에 생긴 켈로이드를 치료하기 위해 내원한 환자분인데요. 사진을 보시면 켈로이드가 귓불 앞 뒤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내부 유착이 심한 상태였지만 다행히도 켈로이드가 귓불을 넘어 더 커지기 전에 오셨습니다. 귓불을 절개하여 켈로이드 조직을 절제한 뒤 최대한 기존의 귓불 모양을 보존하며 미세 봉합을 하였습니다. 해당 환자분은 수술 후 흉터 레이저 치료까지 6회를 받으셨고 재발 없이 완치한 케이스입니다. 귓바퀴와 귀 뒷면에 켈로이드가 생긴 케이스입니다. 왼쪽에 한 개, 오른쪽에 두 개가 있는데요. 귓바퀴에 생긴 켈로이드는 수술 난이도가 높은 편입니다. 해당 부분을 절개하여 켈로이드 조직을 떼어내면 귀 연골이 보일 정도로 피부 조직이 거의 남지 않기 때문인데요. 얇아진 피부 조직을 당겨와 장력 없이 미세 봉합을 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필요하다면 피부 이식을 통해 부족한 피부 조직을 채우거나 귀 모양의 변형이 심한 경우 복원 수술도 동시에 진행을 합니다. 그리하여 우측 귀의 켈로이드 두 개를 동시에 수술할 경우 피부 당김이 있기 때문에 큰 덩어리부터 먼저 제거하기로 하였습니다. 양쪽 켈로이드 한 개씩을 깔끔하게 제거하였고 수술 후 흉터 레이저 치료 5회를 진행하였습니다. 우측에 남아있는 작은 켈로이드는 약 6개월 정도 후에 수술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켈로이드 수술 후 관리하지 않고 방치하여 켈로이드가 재발하여 다시 병원에 오는 환자분들의 비율이 꽤 높습니다. 수술 후에 최소 1년 정도는 관리하면서 지켜보는 과정이 재발을 막기 위해 정말 중요한데요. 관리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저용량의 방사선 치료를 통해 재발률을 낮출 수 있습니다. 또한 수술한 부위가 외부 요인의 자극에 반응하는 걸 차단하기 위해 오랜 기간 테이핑을 하기도 합니다.
켈로이드 재발을 방지하기 위해 약물을 복용하기도 하고요. 귓불 부위의 켈로이드일 경우 원형의 자석을 끼워 켈로이드가 튀어오르는 것을 방지하거나 흉터 연고를 바르거나 실리콘 시트를 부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저희 병원에서는 귀 켈로이드 수술 후 경과 관찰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가렵거나 불편한 증상이 있는 경우 주사요법을 통해 켈로이드를 진정시키거나 혈관 레이저를 통해 흉터가 더 커지는 것을 막아줍니다. 오늘은 귀 켈로이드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양성 종양이든 켈로이드든 조기에 치료하는 것이 우리 몸에 발생한 병변을 제거하기에 가장 좋은 시기입니다. 특히 귀에 피어싱 후 간지럽거나 찌릿한 증상이 있다면 성형외과로 내원하셔서 전문 의료진의 진료를 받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저희 미테크 성형외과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